네, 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2023년 6월 7일 오전 7시 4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 함께할 찬양은 찬양하라 내 영혼아입니다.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시편 69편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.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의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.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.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. 아멘.
주의 손길 느끼네 언제나 신실하신
네, 오늘은 미래를 현재에 끌어다 쓰는 기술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. 다윗의 고통이나 환경이 바뀐 기미는 어디서도 찾을 수 없습니다. 그러기에 이 시편 끄트머리에 등장하는 폭발적인 찬양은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. 시인은 질병도 악도 억압도 모두 사라지고 모든 것이 바로 서는 날을 학수고대합니다. 바울에 따르면 지금 당하는 고난들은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방식으로 더 찬란하고 훌륭한 영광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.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이 진리가 좀을 먹거나 도둑맞을 일이 전혀 없는 유산이 됩니다. 지금도 이런저런 치유와 보살핌을 받고 있지만 그건 장차 다가올 엄청난 미래를 내다보는 조그만 창문에 지나지 않습니다. 주님이 약속하신 구원을 단단히 부여잡고 이 창 너머를 내다보며 그분을 찬양하는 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. 아멘. 네, 아멘. 감사합니다. 우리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을 찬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. 찬양만이 주님을 높이고 나를 채워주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재주를 다하여 주님을 노래하겠습니다. 내 마음의 정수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. 아멘. 네, 아멘. 감사합니다. 우리 다 같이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.
영원히 찬양해. 모든 찬송과 존귀 영광과 능력 높이 받으소서. 찬양하라 내 영혼아, 감사하라 내 영혼아. 내 평생에 주를 기뻐하며 내 입술이 주님의 이름 송축해. 내 평생에 주를 기뻐하며 내 입술이 주님의 이름 송축해.
네, 아멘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승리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